아침이니까 사과를 좀 먹고. 사과 맛있다 오늘 거. 지금 12kg가 쪘거든요. 아직 3개월이나 남은 거예요. 이거 언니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언니들이 거의 한 20kg 찔 것 같다고. 막달에 제일 많이 찌잖아요. 뭔가 대책이 필요하다. 안녕하세요. 요즘에 방학을 해가지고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짐에. 근데 1층은 아무도 없어서 1층으로 피신 왔습니다. 저 배가 한참 나왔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런 기본 요가복을 못 입을 것 같아요. 안녕. 이 배 때문에 동작이 다 뒤뚱뒤뚱 거려요, 좀. <laughs> 이게 처음에는 완전 꽉 조여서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발이 부으니까 점점 점점 요렇게 가고 있어요. 누가 이거를 해놓고 갔는데 너무 아유 아유 아유.
I see across the room, X marked on the spot, everybody tryna zoom, zoom. This is casual, nothing.
미국은 진짜 좋은 게 내가 이렇게 입건 말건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아.
Don't need to be told, yeah, she knows. Got these fellas down bad and everybody else mad.
배고팡.
사과 하나 먹고 버틸 일이냐고.
The world is in her hands now. She's living in my head rent free. Better through my long-term memory. Everybody racing in a Grand Prix. They know if they don't take a chance now. Feeling stay woke, no sleep. Run it back real slow. Is that a wing? She's cold as ice, sugar-coated lies with the honey trap eyes. She's
네, 사과만 먹고 왔더니 너무 힘이 하나도 없네요.
She's got everyone's attention. She knows she's dangerous. They wanna get a number on a roulette. Yeah, tryna find an opening.
저 진짜 실제로 보면 엉덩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 배가 나오니까 되게 작아 보여요. 와, 진짜 만삭배처럼 많이 나왔어. 지금 멈추지 말라 그러는데 어떡하죠? 나는 이거 아보카도 들어가 있어서 이거 시켰어. 집에서도 이렇게 해 먹어야겠어. 콜드 샌드위치잖아. 먹을 수가 없어, 이거. 이거 먹어, 여보.
왜 그래? 나 신경 안 써도 된다니까. 하나 혼이 다 먹고 싶은 사람이 왜 그래? 나 안 먹느냐니까. 나 이거 있는데 왜 그래? 맛있게 먹. 치워야 될 거 아니야. 비닐봉투는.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게 높았나?
아니야, 이 정도야.
그지? 그것도 이것도 이 정도였지.
이 정도야.
그러면 애기 이렇게 하고 뭐 하기엔 이게 더.
이 방수 패드에다가 이렇게 씌우는 거 이거 하나 살 거예요.
아우, 참.
아이 참.
이거 맞지? 이렇게 계속 보고 있을 거야. 뭐가. 왜? 제일 싸 보이는데.
그냥 이거 하얀 거 하려고요. 하얀 거. 우와. 우와. 내가 한국에서 고이고이 가져온 베베스미스 이불이에요. 베이비페어에서 이게 제일 좋아 보여가지고 이거를 샀어요. 맞다! 너무 이거 안 꼈잖아. 큰일 났네. 또 미안해요. 아유, 우리 또 잘하네. 누나 해주니까 더 좋지? 아이고, 이뻐지고 있어요. 또 털 잘랐어요? 털 잘랐어요? 뒤 뜯어 먹었네요. 왜 그래? 지금 한국에서 미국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가는 병원이에요. 전에 있던 선생님이 바뀌셨어요. 은퇴를 하셔가지고 지금 미국에서 다른 병원으로 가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갑니다. 지금 옮긴 병원은 총 4명의 의사 선생님이 있는데 그 4분을 이제 번갈아 가면서 볼 거래요. 그래서 어느 분이 delivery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런 거 모른다 이런 거 막 사인하고 나왔어요. 제가 털을 깎았는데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남았어요. 골덴처럼. <laughs> 그래도 넌 귀여워.
복복아, 아빠야. 복복이. 차는 거야? 어? 움직였어.
저번에는 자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나를 이렇게 퍽 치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laughs> 복복이가 내 배를 퍽 친 거였어요. 지금 복복이 아빠는 복복이를 위한 식기세척기 쇼핑 중입니다. 식기세척기 사는 김에 냉장고를 지르는 중이에요. <laughs> 미국 와서 다시 당뇨 검사를 하게 됐어요. 한국에서 했다고 했는데 이거 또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거 마시고 병원 가봐야 돼요. 피 뽑았어요. 아파, 아파, 아파. 왜 자꾸 와? 루야 누나한테 왜 오는 건데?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옆으로 와. 아우, 아우, 아파. 임당검사하는 약을 먹었더니 속이 너무 안 좋아서 다시 입덧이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야.
내 새끼 없었으면 나 혼자 어떻게 사나? 못 살지. 아니, 저희 집에 이렇게 새들이 와가지고 이걸 이렇게 다 뜯고 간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근데 어떻게 알았어 그렇게 하는 거?
유튜브 보고 알았지.
아, 유튜브가 진짜 사람 여러 살렸다. 그래서 저희 남편이 지금 열심히 모기장을 고치고 있습니다. 29주 차래요. 오늘은 초음파를 보는데 원래 해줬던 선생님이 아닌 다른 선생님이 봐주셔가지고 복복이가 좀 많이 자란 것 같아요. 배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오늘 보는 줄 알고 기대했는데 못 봐가지고 속상해서. 한국인 의사분이 한 분이 계셔서 처음에 그분으로 해서 약속을 잡은 거였는데 여기는 희한하게 한 분이 계속 봐주는 게 아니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보는 거예요. 2주마다 한 번씩은 와야 되니까 딴 선생님이랑 만나고 막 이랬는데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나중에 한 달 남았을 때는 계속 그 선생님 뵐 수 있도록 이렇게 약속을 다 잡아줬어요. 우선. <laughs> 아무튼 오늘 좀 속상해요. 못 봐가지고 속상해요. 짠! 한국에서 택배가 도착을 하였습니다. 우리 복복이 물품이랑 이런 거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 지금 온 포장 상태를 보면 요 정도 벗겨진 정도? 이렇게 해서 잘 도착을 했어요. 5월 26일 날에 보냈고 지금 6월 5일이니까 7월 5일이구나. 한 달 반 정도 걸린 거죠. 다이소 2호 작은 거 그 안에다가 이제 무게 채워서 15kg 딱 맞춰서 보냈고요. 거의 안에 들어있는 물품은 책이랑 옷이랑 뭐 이런 거밖에 없어서. 우와우와우와우와우. 어? <laughs> 내 거 청바지도 가지고 왔네. 나중에 살 빠지면 입겠다 하고 <laughs> 챙겨왔네. 이거 뭐야, 납작당면. 하나도 안 부서졌어요, 그래도. 이건 우리 예지가 준 <laughs> 토피넛. 아, 이거 다이소에서 이런 습기 제거제를 넣어서 같이 왔는데 이게 다 젤로 변해가지고 굳어있네요. 이게 약간의 역할은 한 것 같다. 내가 이걸 이렇게 하나하나 포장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 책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책도 하나도 안 구겨져서 잘 왔어요. 그리고 이 우체국 택배는 액체, 이런 로션 같은 것도 가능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푸른 주스, 푸른 주스인데 deep water prune juice. 지금 제가 신발을요, 다른 거 못 신고 이거밖에 못 신어요. 이게 잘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밖에 지금 못 신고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낑기는 느낌. 지금 배가 엄청 빵빵한 느낌이 들어요.
지금 한 30분 정도 운동을 했는데 아래쪽에서 약간 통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찌릿찌릿한 느낌으로 통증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무리하지 않고 여기까지만 하고 가겠습니다. 여보 배 안 고파? 제가 배가 나오고 이제 더 이상 남편이랑 같이 잘 수 없을 것 같아서 매트리스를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원래는 그냥 이렇게 누워서 잤거든요. 근데 옆으로 돌아 누워서만 잘 수 있는 거예요, 요즘에는. 싱글 매트리스를 구매를 했답니다. 이게 배달 올 때는 딱 접혀져서 오는데 지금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면 이게 10인치가 된대요. 또루야, 이거 또루 침대야? 뭐 애기가 태어나니까 진짜 뭐 많이 시킨다, 우리 오빠. 지금 이거는 카메라. 카메라는 애기용 따로 살 필요 없대요. 그래서 이걸로 충분했습니다. 빵. 아이고, 빵 했어요. 빵. 주악, 구옥, 주희.
주악 구옥 주의.
빨리 해야 돼. 빨리 말 못해?
주악 주의 구옥.
아니, 주악, 구옥, 주희.
아, 주악 구옥 주의.
빨리.
주악 구옥 주의.
더 빨리 못해?
주악 구옥 주의. 주악 구옥 주의. 주악 구옥 주의. 주악 구옥 주의. 왜?
<laughs> 더 빨리 해봐, 더 빨리.
주악 구옥 주의.
<laughs>
뭔데? 왜 웃어?
뭔지 모르겠어?
주악 주옥 구이.
<laughs> 왜 이렇게 못하냐? 한국말을 못해서 못 써먹겠다, 이 사람.
여기 만져줘. 여기 있어.
없어졌어요.
여기 만져줘. 머리야.
줘봐. 머리야?
어.
없어졌어. 아까 톡 튀어나왔었는데.